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OTT Box 하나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OTT Box 하면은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웨이브 같은 스트리밍 영상 서비스를 감상할 수 있는 작은 Set Top 박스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여태까지 소개시켜드린 OTT Box 중에서는 가장 유명한 크롬캐스트 with Google TV 4K, 그러니까 크롬캐스트 4 4K 영상을 한 10개 정도 만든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호메틱스 Box Q에 관해서 한 편 정도를 보여드렸었고, 그 다음에 호메틱스 Box R 4K 플러스를 두 편, 그리고 크롬캐스트 with Google TV HD를 두 편 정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제품을 리뷰해 볼 거냐? 바로 Amazon의 Fire TV Stick 4K Max입니다. Fire TV에는 여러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Fire TV Stick Lite가 있고요. 그리고 Fire TV Stick이 있고, 그리고 Fire TV Stick 4K가 있고, 4K Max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Fire TV Cube가 있죠. 그 중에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Fire TV Stick 4K Max입니다. 자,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갈수록 고사양이 되는 것이니까 Fire TV Stick 중에서는 최고사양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시리즈 중에서도 높은 축에 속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내돈내산입니다. 제가 직접 직구를 해서 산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Fire TV Stick 4K Max의 스펙과 Unboxing 그리고 메뉴 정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펙인데요. Fire TV Stick 4K Max는 SoC는 미디어텍의 MT8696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세하게 아실 필요는 없는 거고요. CPU가 중요하죠. MT8696 안에 들어있는 CPU는 ARM Cortex A55입니다. 그리고 GPU는 이매지네이션의 PowerVR Rogue GE9215이고요. 그리고 해상도는 4K 2160p까지 커버를 합니다. 그리고 램은 2기가, 롬은 8기가네요. OS는 Fire OS 7인데요. 이 Fire OS 7은 안드로이드 TV 9을 기반으로 한 OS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안드로이드 TV에서 쓸 수 있는 APK 파일과 호환이 되지는 않습니다. 다음에 와이파이는 2.4기가, 5기가 dual band이긴 한데요. 특이하게 와이파이 6가 지원이 됩니다. 일반적인 제품은 와이파이 5까지 지원이 되죠. 그런데 여기에서 와이파이 6까지 지원이 된다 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더넷 랜 포트는 없고요. 블루투스는 5.0 버전입니다. 그리고 비디오 아웃풋은 HDMI인데 버전은 2.0이고요. 파워는 5.25V 1A까지입니다. 그리고 파워 포트는 마이크로 USB 포트입니다. 그리고 비디오 포맷은 HDR10, HDR10 플러스, HLG, 돌비 비전까지 커버를 하고 있고요. 비디오 코덱은 H265, H264, VP9까지는 일반적인데 오잉 AV1이 있습니다. 요즘 크게 각광을 받고 있는 신종 포맷인데 압축률이 아주 좋다고 하죠. 그리고 사운드는 돌비 디지털, 돌비 디지털 플러스, 돌비 애트모스, 뭐 돌비 시리즈의 모든 영상을 위한 고급 솔루션은 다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게는 43.4g이고요. 그럼 이걸 뭐와 비교해 볼 거냐? OTT 박스의 대명사죠. 크롬캐스트 with Google TV 4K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C는 암로직 S905D3인데요. 비슷한 동급 같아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CPU를 보면 알 수 있죠. 역시 똑같이 ARM Cortex A55 quad core입니다. 그리고 GPU는 ARM Mali G31이 쓰이고 있는데요. 이게 비슷한 급 같습니다. 해상도도 4K 160p 동일하고요. 램과 롬도 마찬가지로 2기가 8기가 동일합니다. OS는 원래 크롬캐스트 with Google TV 4K 오리지널은 안드로이드 TV 10에서 시작을 했는데 요즘 이제 업데이트가 계속 지속이 되면서 현재는 안드로이드 TV 12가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는 2.4기가, 5기가 dual band는 맞는데 크롬캐스트 with Google TV 4K는 와이파이 5입니다. 속도 면에서 조금 더 느릴 것이다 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겠죠. 랜 포트 역시 없고요. 블루투스 버전은 크롬캐스트가 4.2 버전입니다. 비디오 아웃풋은 똑같이 HDMI 2.0이고요. 파워는 5V 1.5A이군요. 그리고 USB-C 포트입니다. 그래서 소비 전력으로만 보자면 Fire TV Stick 4K Max가 훨씬 저전력의 제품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비디오 포맷은 HDR10, HDR10 플러스, HLG, 돌비 비전 동일하고요. 비디오 코덱에서는 AV1을 뺀 H265, H264, VP9이 쓰이고 있습니다. 사운드도 동일하게 돌비 디지털, 돌비 디지털 플러스, 돌비 애트모스이고요. 무게가 56.7g. 그래서 이 두 스펙을 비교를 해보면 Fire TV Stick 4K Max가 와이파이 측면에서 와이파이 6로 우위에 있고 블루투스 버전도 5.0으로 우위에 있고 또 소비 전력도 5.25V 1A로서 저전력 쪽으로 우위에 있고 비디오 코덱 면에서도 AV1이 지원이 된다는 측면에서 전반적으로 유사하지만 크롬캐스트 with Google TV보다는 조금 나은 제품으로 평가가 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스펙상의 비교입니다. 실제로 구현할 수 있는 성능에 대해서도 Fire TV Stick 4K Max가 우위에 있는지는 나중에 성능 테스트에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unboxing을 해보죠.
포장이 좀 독특해요. 이렇게 납작하고 널쩍한 종이 박스에 들어있습니다. 자, 요걸 뚜껑을 열어보면 종이 박스에 Amazon 로고가 보이죠? 그리고 여기에 Fire Stick 4K Max의 본체가 보이고요. 그리고 리모컨이 보입니다. 그리고 파워 케이블이 보이는군요. 여기 보이실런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요 단자가 USB Type A 단자와 한쪽에는 마이크로 USB 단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HDMI extender 케이블이 보이고요. 뭐 일종의 젠더가 되겠죠. 간단한 사용 설명서가 보이고요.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리모컨 건전지와 플러그가 보입니다. 요거는 미국에서 직구를 한 것이기 때문에 11자형 플러그입니다. 우리나라의 접지식 콘센트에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쓰시려면 반드시 돼지코가 필요하다라는 것은 유념을 하시고요. 요게 다입니다. 자, 그럼 외관을 같이 보시죠. 자, 요 stick의 옆면을 보시면 파워라고 적혀 있는데요. 예, 아까 전에 파워 케이블이 마이크로 USB 단자가 있다고 했죠? 예, 여기 옆에는 파워 포트가 있는데 역시 마이크로 USB 포트가 있습니다. 근데 특이하게 이 파워 포트가 stick의 옆구리에 붙어 있어요. 근데 이게 실제 사용하다 보면 좀 사용이 좀 불편합니다. 옆구리에서 툭 하고 케이블이 튀어나오다 보니까 좀 걸리적거리는, 그리고 미관상으로도 별로 좋지 않은 느낌이거든요. 그냥 차라리 이 HDMI 단자의 반대편에 파워 포트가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HDMI 단자인 것이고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이 부분에 마이크로 USB 파워 포트가 있었더라면 훨씬 더 좀 직관적이고 또 미관상으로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Fire TV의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뭐 각종 인증 마크나 부가 정보들 같은 것들이 쓰여 있습니다. 뭐 외관 볼 거 없습니다. 그리고 요게 리모컨인데요. 특이한 것은 상단 부분에 있는 하늘색 버튼이 보이죠? 예, 요게 바로 알렉사 버튼입니다. 알렉사 하면은 Amazon의 음성비서 서비스 이름이죠. 그래서 이 알렉사 버튼을 누르고 요 위에 있는 마이크에다 대고 말을 하면 음성 명령을 입력을 하고 수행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고 아래에 퀵 버튼이 있죠. Amazon이니까 프라임 비디오 버튼, 그리고 넷플릭스 버튼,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 버튼, 그리고 훌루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 왜 유튜브 버튼이 없고 훌루 버튼이 있을까? 훌루 대신에 유튜브 버튼이 있었더라면 훨씬 더 유용했을 것 같지만 사실은 Amazon과 Google이 경쟁 관계에 있기 때문에 굳이 경쟁사 서비스를 Amazon에서 밀어줄 리가 없겠죠. 그래서 제휴사인 디즈니의 자회사인가요? 훌루 서비스까지 넣어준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훌루는 서비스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별 쓸모는 없는 그런 버튼이지만 이건 미국에서 직구한 거라고 했잖아요. 미국에서는 상당히 쓸모 있는 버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메뉴를 보시죠.
요게 홈 화면입니다. 요 중간쯤에 main bar가 나오는데요. 프로필 아이콘이 있고요. 검색 버튼이 있고 홈 버튼이 있고 다음에 즐겨찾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콘으로 프라임 비디오, 넷플릭스, 인터넷 브라우저, 그리고 유튜브, 앱스토어, 디즈니 플러스, 그리고 My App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설정 버튼이 있고요. 자, 그럼 한번 세팅 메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세팅 메뉴가 꽤 많아요. 어차피 기기에서 사용하는 메뉴라는 게 빤하기 때문에 크롬캐스트 with Google TV와 별달리 뭐 이렇게 메뉴가 많을 것 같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항목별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카드처럼 주르륵 늘어놓다 보니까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여러 가지 메뉴들이 보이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주로 봐야 하는 것은 Display and Sound, Controllers and Bluetooth Devices, 그리고 My Fire TV가 아마 주로 보게 되는 메뉴가 될 겁니다. Display and Sound에 들어가 보시면은 디스플레이 버튼이 보이시죠? 그럼 여기에서 비디오의 해상도라든가 컬러의 심도, 또 컬러 포맷, HDR 여부 뭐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에서는 서라운드 사운드의 소스를 어떤 코덱을 쓸 거냐, 그 이외에 또 재미있는 기능으로는 여기 AV Sync Tuning이 있는데요. 요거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쓰신다거나 아니면 기타 다른 음향 장비를 연동을 하셨을 적에 싱크가 좀 안 맞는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 여기를 통해서 화면과 소리의 싱크를 맞출 수 있는 기능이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요 밑에 Enable Display Mirroring에서 미러링을 할 수가 있는데요. 크롬캐스트 with Google TV와 비교해 보자면 저는 갤럭시 폰을 쓴다고 했죠. 크롬캐스트 with Google TV를 통해서 미러링을 하기 위해서는 Google 홈 앱을 켜고 거기에서 크롬캐스트 with Google TV dongle을 인식을 해서 거기에서 화면 전송을 눌러야지만 미러링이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Enable Display Mirroring을 클릭을 하면 바로 미러링 대기 모드로 가고요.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Smart View 버튼을 터치를 하면 바로 이 Amazon의 Fire TV를 인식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미러링을 선택을 하게 되면 바로 미러링이 되게 되죠. 어떻게 보면은 Google보다 훨씬 더 간편하게 미러링을 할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참고로 크롬캐스트 with Google TV 같은 경우엔 디즈니나 넷플릭스의 경우 미러링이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아마 그것이 저작권 문제 때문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데 이 Amazon Fire TV Stick 4K Max에서는 디즈니나 넷플릭스나 모두 다 미러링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꽤 유용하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Audio and Video Diagnostics라는 메뉴가 있는데 요거 눌러보시면 현재 이 기기에서 지원이 되고 있는 각종 그 연결성의 현황을 보여줍니다. 지금 제 경우에는 돌비 디지털 플러스나 디지털이나 돌비 애트모스는 안 되고 PCM 오디오는 지원이 되고 또 비디오 연결성으로는 해상도는 4K이고 60Hz이고 HDR support 되고 돌비 비전은 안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걸 통해서 아, 지금 내 장비의 현황이 이렇구나, 내가 어떤 서비스를 받고 있구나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Controllers and Bluetooth Devices에서 맨 아래에 있는 Other Bluetooth Devices 여기에 들어가셔야지 블루투스 스피커나 블루투스 헤드폰을 연동을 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여기 Preferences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 언어 설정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언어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대단히 아쉽게도 한국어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좀 많이 안타깝죠. 사실 크롬캐스트 with Google TV가 한국에 정식 발매가 되기 이전에도 한국어는 디폴트로 지원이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Fire TV Stick 4K Max의 경우에는 한국어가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어 메뉴 사용이 좀 껄끄러우신 분들은 좀 이것이 장벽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리고 My Fire TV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 그 맨 아래 Install Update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최신 버전의 OS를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거 말고도 되게 다양한 메뉴들이 보시겠지만 되게 많은데 당장 Fire TV Stick 4K Max를 사용하는데 모두 다 알아야 되는 것은 아니니까 제가 말씀드린 요 정도만 알고 계셔도 Fire TV Stick 4K Max를 사용하시는 데는 별 지장은 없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Fire TV Stick 4K Max의 성능과 장단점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오, 정보 괜찮았어, 관심이 좀 가는데 성능은 어떨까 호기심이 생기는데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너?
관자.